내 앞에 오릭스 존나 뛰어가네.
그게 오일릭스니까. 건물을 먼저 먹어야겠다. 사람 있다. 다 하나. 살린다. 지금 먹어, 지금 먹어.
먹는 중, 먹는 중. 먹음. 아, 왜 안 점프 안 해, 씨발. 아니, 점프 왜 안 해? 이거 방해마다가 내 살아나고 해야 될 것 같은데? 어, 이겼다.
Nice.
Nice.
Easy.
이거 오랜만에 할만한 게임 나왔네. FPS.
짱인데? 맛있다.
아하. 워든 하다가 오릭산.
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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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직 팔레트 점프 달라니까.
하나 컷.
나 이거 FPS 하면 깰게.
내가 먹어. A로 가자. A 가깝다.
옥상이 개 많아요.
아, 잠깐만. 아, 총 존나 못 쏴, 병신.
오!
어?
오! 리볼버가 개쩌네.
뭐야, 씨. 아, heal이 없어.
이거 바닥 연다. 와씨, 야, 글로 빠지냐.
아, 씨발. 안 열어도 될걸? 바닥은? 1층보다 옥상에 존나다.
아, 살리려 했는데 까비.
다 죽임? 어디야?
아씨. 앞뒤로 난리 났네.
야, 우지가 진짜 갈린다 애들.
어, 나도 갈려. 로켓 런처야. 한 마리 먹고 있다.
아.
아이 까비.
살려야겠는데 이러면. 시간 없어, 살려야 돼. 몇 방이야. 살아나. 아, 좆됐다. 졌다. 먹어야 돼. 지금이라도 먹어야 돼.
먹었어.
먹었어?
먹었어 먹었어 먹었어.
어이가.
오, 먹었다.
오, 씨 먹었어.
기적이네.
어깨 먹었누.
이렇게 했노. 저 금고 하나, 금고 주고 생각해.
아씨, 좌우 존나 치네.
이거 일단 내줘도 될 듯? 안 돼, 살려야 돼.
나이스. 어, 야, 근데 불! 야, 불! 불! 불!
아, 일로 오지, 일로 오지.
불! 불!
왜 걸로 갔어?
불!
이래줄 수 있는데.
고마워.
살리고 힐 해주려고 그랬는데 어디가?
아, 씨발, 저격 있다.
어, RPG shot.
저격 봐야 돼.
아,
저격 잡았어? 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. 가, 그냥.
I guess the competition didn't have bigger fish to fry after all, Scotty.
살릴 수 있나?
살려, 무조건 살려.
오씨, 바로 앞에.
아, 뒤따라간다?
왜 이렇게 멀어 여기? 그럼 어쩔 수 없지.
어, 여기 안 들어갔지네?
또 있다, 씨발. 저기 있다.
아.
뒤졌냐?
넣긴 했는데.
나이스. 근데 저 스나 먼저 처리하고 싶은데.
하나 들어갔어, 하나 들어갔어, 하나 들어갔어.
세 명 지금 옥상 위, 네 명 옥상 위에.
나도 옥상이다.
하나 죽었고.
우사고.
이거 봐야겠다.
같이 먹는다. 아, 씨발. 내려갔어, 나. 아, 계단 있어. Nice, nice, nice. Respawn 가능?
내가 먹을게.
어떻게 올라? 가는 중, 가는 중.
먹었다.
Heal 좀. 저기 잡아야겠다.
I wonder what else they can get away with.
그,
옥상?
Enemy detected. Move to that position. Follow suit.
뭐야, 우리 뺏기는데?
죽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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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어. 이거 쿨 차면은 한 번 더 화염술탄 던져야겠다.
이겼다.
Nice. 하나 들어갔다, 들어갔다. 홈페이지 들어갔다.
아, 끝났어.
Nice.
야, 내 꼬맹이 재밌다, 이거.
어, 형 취향 맞아?
약간 재밌어. 약간 뒤치기 할 때 재밌어.
나 중 재밌어.
많아.
개패야지 뭐.
앵글.
어딜 감히.
어?
어딜 감히.
어, 안에 인신 있는데?
뭐 이 새끼. 어딜 감히. <laughs>
<laughs> 화염방송 뭐야?
어딜 감히.
<laughs>
어딜 감히.
왜뭐지?
<laughs> 와, 지린다. 어씨, 저격은 안 돼요. 팔레트 1 좀. 고마워.
저도 좀 일주셈.
못해줘, 미안해. 고마워. 와, 화염방사기 좆된다.
또 어그로 끌고 있어봐.
잘 가고.
가져가 봐야지.
어, 야, 금고 가져갔는데? 아, 가져갔구나, 우리가.
The match is starting to heat up as the Boundless have started our first cash out.
2층에 좀 많다. 야,
그러다 갑자기 뒤에서 오는 거 아니야?
어, 안 돼. 아,
알았어. 일어날 것.
A bit of virtual catastrophe for the mighty Team White.
They just couldn't muscle in on that play, Scotty.
아, 은신 있다. 알았어.
The Steamrollers are at a disadvantage. They've been reduced to a single contestant.
<laughs> 폭사했는데? 내 폭에 내가 죽,
일방적 학살.
내 폭에 내가 죽네.
팔레트 살렸고. 어우 씨.
아니, 좀 많이 들어왔는데?
아니,
아,
팔레트 또 살릴게.
아니, 저 시체를 좀 데려가서 살려요. <laughs>
아니 그냥 살아나.
아니, 바로 싸우잖아. 타야자보다.
아니 다 죽었잖아 이제 애들.
아, 아니, 있는데요. 장전도 안 했는데.
내가 뭘 할 수 있는데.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뭘 할 수 있는데.
아니, 진짜. 살려줘. 오?
잠깐만.
이건 좀
사고인데? 필, 필, 필. 이장준 어딨어?
투명하임?
두 명아, 두 명아.
어딨어?
와, 딜 미쳤다.
미친 거 아니야? 야, 와. <laughs>
The Boundless land the first cash out. The Steamrollers will need to try again.
난 살려주면 고맙고.
Team White.
어, 점프대도 있구나.
어우 잘 날라가네.
Unlimited potential for our match as the Boundless are opening Vault 2.
어 야.
뒤에도 있다.
아 씨, 저 뒤에 하나 더 있다.
The Mighty will need to reboot.
More flies than mite for them.
나이스.
The Steamrollers are down to just one contestant, folks.
오, 예.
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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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금 다 가져가는데.
We've got the mighty.
아니, 기억이 없네. 그런 김에 장비 바꿔야지.
Cash out in progress thanks to the Steamrollers.
팀 롤러스.
뭐, 뭐야? 응?
<laughs>
존나 악마다.
너도 일로 와! 너도 일로 와! 너도 일로 와!
넌 내 거야. <laughs>
하나 같이 가는데?
Made an awesome steal there.
따라가는데?
Will they make this a spree, I wonder?
아, 뒤에도 있네. 아, 필인데. 앞에 둘 있어. Nice.
뺏기냐? 뺏겼네.
Fantastic steal by the mighty.
감사합니다.
This is a bad spot. The Steamrollers' final member needs to keep a cool head here.
어, 뭐야.
나 좀 잘하는데, 소인.
Team-wide calamity for the mighty.
Scotty, someone meddled with their might.
I'm with you 100%. The mighty are back. Team respond.
잘 가고, 둘 다. 나 좀 heal해줄 팔레트 검.
아, 힐해줄 사람 구함. 어, 벽돌 되네, 이거? 안 되네.
먹었다, 일단.
끝났는데, 그럼.
<laughs> 정신컷? 뭐야?
안녕. 아, 죽었어.
Out of time. Unbelievable determination from the competitor.
아니, 화염방사기 개재밌네.
It's lights out in the arena, just as the spotlight
아, 내일도 하실? 쉬지 말고 이거 하실?
응, 이게 더 재밌네.
swings to our winners.
나쁘지 않은데?
From all of us here at the finals, thanks for watching.
자야겠다, 일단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.
이유가 있었네, 이거.
아니, 씨발, 저 화염방사기 킬이 왜 저래?
<laughs> 75.
진짜 미침? 미침?
아니, 맵도 존나 넓은데.
뭔가 이상한 저.